우와, 오, 지금 나와. 와, 나왔다. 와, 대박 사건. 박수 주세요. 날씨가 풀려가지고, 어? 잠깐만, 창문 한번 다시 해볼게요, 형님들. 어, 지금 창문 올라가고 있고, 어, 내가 낀 거 아니야. 어, 차가 낀 거예요. 다시 다시 내가 낀 거 아니고. 어, 오늘 나무 자르러 온 건 아니고요. 모시갱이 기계 하나 샀어. 지져버려. 지려버, 오줌 똥 지려버리는 게 아니고, 어, 지져버리는 기계를 사왔습니다. 지져버리는 기계. 얘가 정식 명칭은 지렁이를 잡는 기계입니다. 지렁이 잡는 기계. 근데 땅속에다가 이 전기를 지져버리면은 지렁이만 나오는 게 아니고 각종 벌레, 뱀, 두더지, 그러니까 땅속에 사는 애들이 다 나오겠죠. 근데 얘가 그렇게 강한 기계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지렁이를 잡기 위한 기계이다 보니까. 음, 어, 근데 간지가 나네. 아, 진짜 나 밀덕인 거 어떻게 알고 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중국 팬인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전기가 통해가지고 장갑을 주네. 얘를 땅에다가 꼽아버려야지 전기가 통해가지고 땅속을 이게 가능하니까. 얘가 제가 알기로는 한 네 시간 정도 쓸 수 있다고 들었어요. 아, 왼쪽은 마른 땅에 하고 오른쪽은 젖은 땅에 하라고요? 얘는 딱 봐도 전력 양이야. 요거는 당연히 이제 전원 껐다 켜고. 형님들 이거 되게 간단한데요? 그리고 나 방송 역사상 최초로 내가 이해를 했어. 내가 팬분들한테 알려줬어. 어, 여기 금사면 윽박이의 동네 산이랑 여기 밭이랑 다 지져버릴게요. 좋았어. 이제 한번 지져보는 거야. 아, 전봇대에 지져보라고? 오호, 방송각은 인정. 전봇대에 지져버리면 근데 윽박이 깜빡 가겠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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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이거 맞대면 폭파한다. 유수 나온다. 아! 전기는 무서운 거야. 자, 물에다가 지졌을 때의 반응 돌아가고 있고요. 대박, 되는데? 오케이. 어, 줄 엄청 길다. 어, 여기 밭에다가 해볼게요. 그지? 궁금하지? 나도 엄청 궁금. 자, 이제 밭에다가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밭에다가. 자, 과연 뭐가 나올까? 땅속에 전기를 지져버리면, 이게 정식 명칭은 지렁이 잡는 기계거든요, 여러분들. 아, 이 소리는 전류가 통하는 알려주는 소리. 오케이. 그러면 지금 테스트는 다 됐다고 칠게요, 팬분들. 지렁이랑 벌레, 뭐 두더지, 뭐 뱀, 얘네가 있을 만한 장소에 꼽아보자. 개구리가 만약에 튀어나와? 근데 그 개구리가 천연기념물이야? 근데 그 개구리가 또 죽어? 와, 그러면 벌금 천만 원일걸?
어, 무서운데? 이게 뻥이 아니라 진짜거든요? 아, 일단 여기 먼저 지져보자. 어, 여기 갑바천 이런 데를 엄청 좋아해. 우와! 우와, 개미! 자, 일단 이거 젖히고. 와, 얘네 막 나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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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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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내가 와서 나온 거야? 아니면은 전기 때문에 나온 거야? 한 삼십 초 뒤쯤에 나오더라고요. 삼십 초 뒤에. 오, 지금 나와. 와, 나왔다. 와, 거미 나왔습니다. 까만 얘는 진짜 나왔거든요. 오, 안녕. 이야, 왕거리가 나왔네. 와, 이거 된다. 일단은 정확하게는 저 한 마리 나왔고요. 정확하게는 장소를 산에다가 해보자. 산. 여기도 지지면 나올 수 있는데 확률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올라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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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눈알 찔렸어. 아, 존나 아프네. 어, 어, 어. 아씨, 아, 눈알 찔렸어. 아, 잠깐만. 아, 아, 눈, 아. 요런 데 있지. 어, 이렇게 살짝 걷어내고. 어, 자, 어? 개구리가 자고 있네. 무슨 개구리인지 모르겠는데 귀, 귀여운데? 이 새끼 뒤집어서 자고 있는데? 와, 나 여기다 지져서 얘 죽었으면은, 얘 천연기념물이면 나 벌금 천만 원 낼 뻔했네. 어, 나 얘 살아있고요. 여기다 전기 안 지졌습니다. 일단 다행이에요. 겨울 끝났어, 이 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일어나라고. 아저씨, 아저씨. 겨울 지났어. 이 새끼 왜 이렇게 게으르지? 와, 이거 봐. 여기 땅이 진짜 푹신푹신해. 스타트. 아무 일도 없어. 어. 논에다가 한번 지져봐요. 논. 세 번째는 논이요. 산은 잠깐 해봤는데 어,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너무 깊어가지고. 여기는 논두렁 물이니까 지져봐도 되겠지? 어, 여기다가 한번 지져볼게요, 여러분들. 생물이 있을까 궁금하긴 한데 그래도 꼽아볼게요. 어우, 그냥 쑥 들어가네. 자, 일단 삼십 초가 지금 조금 넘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나왔다. 와, 와, 배부 나왔어요. 거머리 나왔어. 거머리. 이거 까만 거 보이지? 야, 이거 효과 있네. 오, 거머리 나왔어요. 거머리. 오, 얘는 백 퍼센트 나왔고, 와, 지금 거머리 옆에 지, 실지렁이 같은 애 나왔어. 야, 효과 있다. 얘네는 절대 그냥 지나가는 애들이 아니거든? 오, 진짜 나오네.
배터리 전압 끼우는 거 있잖아요.
아, 씨발, 나 전기 올랐어. 야, 꺼라, 꺼라. 아니, 배터리 있네. 충전기 아직 못 꼽았거든? 지가 갑자기 돌아가서. 와, 나 지금 전기 맞았는데 깜짝 놀랐네. 지렁이가 살기에 굉장히 좋은 땅인데 요런 부직포 밑에 굉장히 많거든요. 자, 뭐가 좀 나오려나. 보시다시피 개미굴이 좀 있거든요. 지렁이 나왔다. 와, 대박 사건. 와, 이거 지렁이 잡는 기계 맞네. 여기도 나오고, 와, 여기도 지렁이 나왔다. 와, 이거 진짜 지렁이 잡는 기계 맞네. 그리고 여기도 와, 두 마리 나왔습니다. 와. 자, 카메라를 돌려서 어, 일단 꼽아보고, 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짝! 씨발, 카메라! 아, 씨, 깜짝, 진짜 존나 깜짝 놀랐네. 내 얼굴 보고 놀랬잖아. 아, 씨. 소똥에 지렁이가 왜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영양가가 많아서. 어, 냄새도 안 나네. 자, 어, 일단 미리 꼽자고. 카메라로 한번 보자. 지금 여기, 여기 환경은 미쳤고요. 지금 가동 야무지게 되고 있습니다. 전기도 세요. 땅 안 좋다고? 오케이. 여기 안 좋다는 의견 있으니까 여기도 패스. 응, 애들이 다 좋아하는데? 나한테 오네? 오, 진짜 오는데? 원래 도망가는데? 니들이 나를 알아보는구나. 어, 아니요. 근데 뭔가 왜 기분 나쁘냐? 왜 사람 구경하러 온 것 같지? 나한테 뭐 얻어먹으려고 줄 거 없어. 응, 얘 나 되게 좋아하네. 근데 귀에 막 숫자 간지는 않은데? 근데 저기에 흰색깔 비닐로가 있네. 이거 비닐로 살짝 이렇게 하고 이제 또 한번 지져 볼게요. 일단은 삼십 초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지렁이가 나오기도 전에 배터리가 사망하려 하네요. 배터리가 너무 약하다. 지금 컨텐츠 값도 안 나왔으니까 저기 붕어 낚시하는 사장님한테 팔자. 나 같으면 사냐고? 나 같으면 사겠냐가 아니라 샀잖아. 한 이십팔만 원 정도 대충 들었다고 치고, 어, 이십이만 원. 저 사장님한테 이십이만 원에 판다고 한번 해볼게. 일단 오늘의 결론, 확실하게 이제 지렁이가 나온다. 거머리 완전 실지렁이도 나온다. 하지만 장소를 정말 잘 찾으면 대박. 장소를 저처럼 못 찾으면 쪽박. 음, 붕어 조사님한테 한번 팔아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지렁이 필요하신가요, 선생님? 아, 지렁이는 안 필요하세요? 네, 많이 잡으세요. 네. 까비 아깝소.
아, 여기에다 붙여야겠다. 여기 잘 붙네. 어우, 개 잘 붙네. 좋았어. 이러면 눈에서 잘 띄니까. 좋았어. 이 차는 절대 안 훔쳐간다고? <laughs> 이거 팔잖아? 윽박 에디션으로 오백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 한 면을 다 채우진 않을게요. 너무 도배해도 안 이쁘거든.